뻣지펭귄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 뻣지펭귄이 금이 십 퍼센트 가까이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현재 가격대에서 이제 홀더님들 궁금하신 거는 아, 여기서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만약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면 그 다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이 부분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필독하셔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가격대 꼭 체크하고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타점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이런 게 현재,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지속적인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음 움직임은 알트코인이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 시작점이 있다라는 거죠. 시작했을 때는 이 밈코인 불장이 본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처럼 뻣지펭귄은 솔라나 대표 밈코인 대장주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도 여러분들 늦지 않았고, 제가 이런 타점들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긴 연휴 동안 제 가족분들이랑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이 차트를 좀 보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을 지속적으로 끌고 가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뻣지 아니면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뻣지펭귄의 중요 타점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중요 매물대 라인 함께 설명을 드렸고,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오십 점 팔 원까지 한 번 더 끌고 나갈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현재 가격대에서 저는 만족 못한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이제 오십팔 원 근처를 좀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이 오십팔 원 근처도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파동을 그리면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파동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잡고 이런 전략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뻣지 아니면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 받고 저와 함께 롱런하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고 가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뻣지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가셨어요. 제가 당시에 이 십구 다시 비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뻣지펭귄의 이티에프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유월 삼십일에 뻣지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이백이십사 퍼센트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팔월 이십삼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외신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앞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디어 크립토닷컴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육십사억 이천만 달러의 규모를 설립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팔월 이십삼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가셨고 당시 가격이 이백십삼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백십삼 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물네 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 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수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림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 고래들이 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차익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알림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백삼십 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삼백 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팔월 십팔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굵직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우리가 어느 정도 챙겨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팔월 이십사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고 일절 가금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문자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구월달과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시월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멎지펭귄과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